됐어요?
네.
시작. 잘했어. 시작. 잘했어. 준비됐나요?
네, 선생님.
시작. 사 더하기 오가 탁 나와야지. 사 더하기 오. 그렇지. 또, 음, 아유, 잘하네. 손, 아, 손, 손, 손.
시작. 시작.
시작.
응, 나는 뭐,
돼요. 정확하게 침착하게 시작.
시작.
음, 아유, 잘하네. 와우, 와. 아하하하하하. 칠 더하기 오가 뭐지요?
선생님요.
에이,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. 지우야. 칠 더하기 오는 뭐야? 대답.
이지.
선생님 보고요. 칠 더하기 오는 뭐예요?
해야지 않다.
응? 칠 더하기 오가 뭔지 말로 대답해봐요.
응.
십이니까 이십이 써야지.
이지.
응. 십이, 이십이.
응?
써요. 자, 보세요. 육 더하기 오는 십일이니까 얘가 십이 하나 더 있어서 이십일.
응.
칠 더하기 오는 십이니까 십 하나 더 있어서 이십이. 이렇게 하면 되게 쉽게 할 수 있어요. 시작. 시작. 바로바로 나와야죠. 집중해서. 음, 또. 시작. 짐작해서 쓰면 안 돼요. 시작. 또. 음, 또. 그렇지. 와, 이제 실력이 나오네. 또. 사 더하기 일이 오니까 육. 또 여기 한 번만 더 해볼게요. 시작.
삼 더하기는 십군요. 음, 뭐가 이상한 게 있죠? 시작! <clears throat>
잠깐만요.
구 더하기 오가 뭐였었지? 또 오보다 하나 작은 거 생각하면 돼요. 어려울 때는 또, 음, 또, 또, 일 더하기 사는 뭐예요? 또, 음, 잘했어요.